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 및 신년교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저 계성학교 육십구 회 김종율 사무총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 인도해 주실 육십 회 서문교회 장 원로 목사님이신 이상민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을 이 세상에 태어나되 자유 대한민국 행복한 나라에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특별히 개성동산에서 만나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개성동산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오늘 우리 개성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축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름다운 사명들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머리를 맞댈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개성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은혜와 축복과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많은 자랑할 일들이 있겠지만은 내가 개성인이라고 하는 이 자랑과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우리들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개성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신년 교회를 시작합니다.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오늘 모든 순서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들에게는 가장 즐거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그 동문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태극기 보시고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애국가 제창으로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